다음은 이거잖아. 메탈이잖아. 나 이게 너무 기대되는데.
경험치도 완화했어. 미비도 죽여줬어. 컨텐츠 내어줬어. 편의성도 챙겨줬어. 뭘 원하는 거니? 자석 빼고 열만 쓰던
그 쌀이 그거 아니야? 그 쌀먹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 그 게임으로 돈 버는 거 쌀먹한다고 하잖아. 그 뜻 아닌가? 맞지?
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둘러보았어 세상이 저기게 나를 신으로 조용한 너희들 날 위해 끝까지 이용해줄게.
<laughs> 눈 반짝거리는 거 봐. 아니, 욕을 이렇게 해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이거를. <laughs> 숨도 못 쉬겠다, 이거. 그니까. 아니, 저런 이모티콘은 다 어디서 나는 거야, 다?
가면 무도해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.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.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돈 좀
아니, 근데 확률 조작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잠깐만! 뭐야, 이거? 야, 뭐야?
돈내
갑자기 여기다가 왜 돈을 내요? 선생님들!
돈내
뭐, 멈춰! <laughs> 이게 뭐야?
돈내 돈내
뭐야, 이거? <laughs>
돈내 돈내
어, 어지러워.
돈내.
이게 뭐야? 진짜 신창섭님이 진짜 엄청나네. 아, 근데 뭘 고를까? 솔직히 기억에 남는 거는 이 노래일 것 같긴 하거든. <laughs> 아, 이거 메탈 장르를 제가 너무 오래간만에 들어가지고. 아, 이걸로 하겠습니다.